음식을 익혀 먹기도 하고 추운 몸을 녹일 수도 있습니다. 불은 어두운 곳을 밝혀주기도 하고 쓰레기를 태우기도 하고 불순물을 제거하기도 합니다. 우리 삶 속에 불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죠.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불을 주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 왔노라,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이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는 것, 것이죠. 그리고 그 불이 이미 붙었으면 더 이상 내가 바랄 것이 없다. 이 불이 붙기를 내가 간절히 원한다. 물론 이 불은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일반적인 불은 아닙니다. 좀 다른 의미의 불입니다. 도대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고자 하시는 불은 무엇인가? 사십구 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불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몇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어디서 오셨습니까? 하늘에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은 어디서 온 불입니까? 하늘에서 온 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온 하나님이 주신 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불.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불, 무슨 불입니까? 바로 성령의 불이라는 것이죠. 구원의 불, 사랑의 불, 은혜의 불, 거룩한 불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불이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예수님에게서. 예수님이 그 불을 주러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에게서 시작이 되셨는데 예수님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십자가. 오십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오십 절을 한 번 더 스크린에도 나오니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없다 하겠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랬는데 이 세례가 무엇입니까? 요한에게 받은 세례, 이미 그것은 받으셨고요. 우리가 받는 세례 그거 말고 예수님께서 받을 세례는 바로 십자가를 말합니다. 십자가. 이 십자가가 이루어지기까지 굉장한 고난과 고통을 겪으셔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약시대 때는 죄를 용서받으려면 어린 양을 짐승을 잡아서 번제물로 제단에서 태워서 드려야 됐습니다. 속죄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번제단에서, 십자가 대단에서 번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희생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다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예수님이 받은 세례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성령의 불을 우리에게 붙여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성령의 불이 붙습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에게는 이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불이 붙는 것이죠. 주님의 피가 내 죄를 씻어주셨다는 것을 믿으면, 믿게 되면 이 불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받으면 가슴에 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뜨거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머니의 그 귀한 사랑을, 큰 사랑을 받은 자식들은 가슴에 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비록 가정 환경은 좋지 않지만 내가 학원 갈 형편도 과외를 받을 만한 형편도 못 되지만은 공부해야겠다고 가슴에, 가슴이 뜨거워지고 공부에 대한 열의가 불타오르는 것은 바로 어머니의 그 사랑 때문이라는 거죠. 자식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어머니의 사랑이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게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고 사랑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공부해서 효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자식들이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이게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받은 자녀들이 삐뚤어지지 않고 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도 동일하다는 거죠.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게 돼 있고 불이 붙게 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겠다. 헌신해야 되겠다. 충성해야지. 주님께 작은 거라도 내가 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고 눈물이 나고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슴에 불이 붙는, 성령의 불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위해서 일해야 되겠다. 내가 주님 위해서 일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이 귀한 일을 생각하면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요. 눈물이 나고 불이 붙는 것입니다. 너무나 큰 사랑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사랑을 받으면 뜨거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내가 받았는데도 뜨거워지지 않는다. 불이 하나도 안 붙는다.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사랑이 맞는가?
사랑하면 뜨거워지게 되어 있고 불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연애, 연애할 때 연애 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얼마나 뜨겁습니까? 물론 안 뜨거운 분도 있겠지만 대체로 뜨겁지 않습니까? 막 밤새도록 전화 막 하기도 하고 전화세 많이 나와서 막 부모님께 혼나기도 하고 계속 밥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는 거예요. 그래도 돈이 하나도 안 아깝고 왜 그렇습니까? 뜨겁기 때문에 뜨겁고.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나 대신에 죽어주셨어요. 그럼 우리 마음이 어떠해야 합니까? 죄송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고마운 마음, 뜨거워야 한다는 거죠. 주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으니 나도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불이 붙어야 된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셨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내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열심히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헌신하고 주님께 내 몸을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기도의 불, 말씀의 불, 전도의 불, 헌신의 불이 내가 막 붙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이 십자가에서 시작된 이 성령의 불이 여러분에게 붙어서, 여러분의 마음에, 심령에 붙어서 여러분의 마음이 뜨겁게 타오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십일 절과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에 보면은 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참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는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서 셋이 둘과 둘이 셋과 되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이 말씀이? 원래 예수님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받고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으면 화목해야 되는 거잖아요. 평화로워야 되잖아요, 가정이. 근데 분쟁을 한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분쟁을 하고 어머니와 딸이, 그 다음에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분쟁을 하는 거예요. 다투는 거예요. 두 사람이 세 사람과 막 이렇게 분쟁을 하고 평화로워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가족 사이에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냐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이 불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족과도 다 달라요. 가치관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삶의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더 이상 같은 길을 가, 걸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달라지기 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없었어요. 가치관, 생각, 삶의 방식이 같으니까 분쟁하고 다툴 일이 없는 거죠. 그런데 한 사람이 모두가 다 그 예수님 십자가 은혜를 모르고 있다가 한 사람이 그 은혜를 알고 불이 붙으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모든 것이 갈등과 분쟁의 요소가 되는 것이죠. 다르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십자가 은혜로 구원의 불, 성령의 불이 붙은 사람은 이전의 삶의 방식을 버려요. 새로운 삶의 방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여전히 옛날 방식을 고수하기 때문에 반드시 분쟁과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리 가족이라도 다른 것입니다. 가족이라도 달라요. 생각과 마음, 삶의 방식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서 분쟁이라는 말을 뜻을 살펴보면 구별하다, 분리하다라는 의미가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별된 사람, 분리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의 불이 붙은 사람, 성령이 임한 사람은 자연히 구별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 구별되고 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불이 붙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다투거나 분쟁할 일이 없습니다. 제사를 드린다 그래도 아 그러자 그러고, 쾌락을 즐기자 그래도 어 그럽시다 그러고, 불의에 대해서 옳지 않은 일에 대해서 저항을 하지 않으니까 분쟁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적당히 신앙생활하면 절대로 부딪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헷갈리게 그렇게 지내시면 절대 세상 사람들과 싸울 일이 없어요. 분쟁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가족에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생활하면 그럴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불이 붙어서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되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되고 오직 예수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고 절대 세상과 타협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믿지 않는 사람과 믿지 않는 가족과 세상과 계속해서 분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러분 당연한 것입니다. 불이 붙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당연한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분쟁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속 분쟁만 일어나고 다툼만 일어나는가? 아니에요. 그 과정입니다. 이 불은 그 과정을 지나면 다른 데 옮겨 붙게 되어 있습니다. 전파되게 되어 있다. 반드시 그 불 붙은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족에게 그 불이 옮겨가게 되어 있다. 이웃에게 옮겨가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분쟁은요, 갈등은 이 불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인 것이죠.
설령 믿지 않는 가족들의 저항이 강하다고 해도 절대로 여러분의 불이 꺼지지 않으면 그러니 불은 옮겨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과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가족 간에 서로 화합해야 되고 화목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는 결코 양보나 타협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불이 붙어서 뜨겁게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있어요. 야, 뭐 꼭 그렇게까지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 하나? 대충 적당히 하지. 뭐 그렇게 열심히 해? 아니 무슨 예배를 그렇게 많이 드려. 그냥 한 번만 드리면 되지. 오후 예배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금요 기도회도 가고 뭐 그렇게 하냐. 또 무슨 전도를 그렇게 하냐. 뭐 전도 그렇게 열심히 하냐. 뭐 그렇게 열심히 봉사를 하냐. 왜 무슨 새벽 기도를 해. 왜 십일조나 헌금을 그렇게 하냐. 그런데 성령의 불이 붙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이 믿어지면 대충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대충이 안 되는 거예요. 적당히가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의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쉽고 편하게 넓은 길로 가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적당하게 구원해 주시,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적당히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적당히 대충대충 그렇게 대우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십자가 은혜를 알고 성령의 불이 붙은 사람은 믿음 생활을 적당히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제자들도 성령의 불이 붙기 전에는, 뜨거워지기 전에는 복음에 대한 열정이 뜨겁지가 않았습니다. 적당히 예수님 거리를 두고 아차하면 도망갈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피할 길을 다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확인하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뜨겁게 기도할 때 제자들에게 성령이 불같이 임했습니다. 회개하고 방언이 터지고 예언하고 능력이 나타났어요. 그러자 성령에 불붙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딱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 받은 사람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분쟁이 일어난 것이죠. 성령의 불이 임한 후에 제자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초대교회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된 것이죠. 성령의 불이 임하면 그 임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귀한 일들을 이루어가십니다. 귀한 역사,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거죠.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듯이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약한 믿음이 강해지는 것이죠. 죄와 모든 더러운 것이 성령의 불로 다 태워지고 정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 붙을 때 그 불순물들이 다 빠져나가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회개의 역사, 치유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불이 우리의 죄를 태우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죄와 욕심을 태우고 교만과 거짓을 태우고 깨끗하게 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부어질 때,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 붙을 때 우리 안에 그 모든 것들이 다 태워지고 세상 방식을 태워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방식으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게 바로 성령의 불이라는 것입니다. 이 불이 여러분 심령에 붙어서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뜨겁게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아직도 남아있는 죄악의 불순물들이 있다면 이 성령의 불이 여러분에게 임해서 그 모든 더러운 것과 불순물들이 다 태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집, 저희 집도 처음에 저희 누나가 처음 이 불이 붙었어요. 이 성령의 불이 누나에게 붙은 거죠. 저희 누나가 그 인천제일교회가 운영하는 그 미션스쿨 인성여중이라는 학교를 들어갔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믿음 생활을 거기서 시작한 거죠. 거기서 이제 채플 드리면서 예배 드리면서 신앙이 생긴 거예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저희 누나, 뭐 우리 식구들 아무도 안 믿었었는데 누나가 이제 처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야, 이 미션스쿨이 참 이게 귀한 거구나. 이게 기독교 학교가 있는 게 참 소중하구나 하는 것을 저희 누나를 보면서 이제 느꼈습니다. 그때 저희 누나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고 성령의 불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누나가 뜨거운지요. 딴 사람 같아요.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중학생이. 아, 기쁨이 충만하고 막 불이 붙으니까. 그러니까 이 불이 누구에게 옮겨졌느냐? 어머니에게 옮겨졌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이 불이 붙었어요. 또 누나를 통해서 이제 또 교회를 다니시면서 불이, 성령의 불이 붙었어요. 또 어머니 두 사람이 뜨거운 거예요. 또 이제 누나하고 어머니가 막 불이 붙어. 그러니까 이 불이 또 누구에게 옮겨지느냐? 저희 형에게, 그리고 저에게 붙은 거예요. 이 불이. 그런데 문제는 저희 아버지에게는 이 불이 안 붙어요. 잘 안 붙어.
저희 아버지는 워낙 술 좋아하시고 담배 좋아하시고 세상 친구가 워낙 많아요. 이게 잘 안 붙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날마다 전쟁이, 저희 집이 전쟁이에요. 성경이 그랬잖아요. 분쟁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저희 아버지가 계속 그러는 거예요. 너가 교회 다녀서 되는 일이 없다. 너 예수 귀신이 붙었다. 날마다 싸우시는 거예요. 교회 가지 마라. 성경책 막 집어 던지고 온갖 핍박 비난 다 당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걸 참는 거예요. 어머니가. 참고. 결국에는 길이 참고 인내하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희 아버지에게도 성령의 불이 붙게 되었어요. 몇 년이 걸렸지만 붙여주셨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다 구원받고 함께 예배하고 그 후로 다툼이 사라지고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 이 성령의 불이 잘 안 붙는다고 절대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붙을 때가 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불이 꺼지지만 않으면, 여러분이 끝까지 여러분 안에 성령의 불이 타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불이 붙는다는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기만 한다면 반드시 가족들에게, 친구들의 이웃에게 붙게 하실 줄 믿습니다. 부디 불 꺼뜨리지 마시고 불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성령의 불이 꺼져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기에서 이야기를 끝내지 않으시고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떤 이야기이신가 하면 기상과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에 보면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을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서쪽에서 이렇게 구름이 이렇게 오면 거기 지중해 지역이니까 이제 비가 올, 비가 오겠구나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거기 사막이 있는 곳이니까 날씨가 덥겠구나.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상은 분간을 하면서 이 시대는 왜 분간을 못하냐? 예수님 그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시대를 왜 분별을 못하냐 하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시대냐는 거죠. 지금 주님께서 우리가 분간해야 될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그 답을 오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주고 계신데요. 우리 오십팔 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노라. 이 지금 시대를 분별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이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고발하는 자와 함께 재판장에게 가고 있는 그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발된 상태로 재판장에 끌려가는 중에 있는 그때, 그게 어떤 때를 말합니까? 마지막 때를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의 때, 재판을 받을 때, 이 심판의 때라는 거죠. 종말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고발자와 함께 재판장에 갈 때 길에서 화해를 하라는 거예요. 화해를. 그러니까 아직 여러분 심판의 때가 온 게 아니에요. 지금 오고 있어요. 종말의 때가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뭘 해야 되냐? 우리가 화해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길에서라도 고발하는 자와 화해하기를 힘쓰라. 여기서 고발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발하는 자. 그럼 재판장은 누굴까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의 죄를 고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재판장에게 우리의 죄를 고발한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죄를 가지고 있어요 라고 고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전에 화해하라는. 그런데 어떻게 화해를 하라는 말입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죄가 다 없어지고 용서를 받을 수 있냐는 거예요. 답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 십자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고 그 보혈을 믿고 바라볼 때, 그 보혈의 강가에 우리의 몸을 완전히 담글 때, 그럴 때 우리의 죄가 용서가 되고 그리고 화해가, 하나님과의 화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자백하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화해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을 때 하나님이 그 성도들에게 주시는 아주 귀한 선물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새 사람이 되고 그렇지만은 거기에 더 하나 주시는데 성령의 불. 십자가는 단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것만 아니라 우리에게 거룩한 불을 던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불을 주시고 이 불이 붙기를 간절히 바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 우리가 불이 붙기를 원하셨을까요? 십자가에서 붙은 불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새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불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성령의 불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구원하고 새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번제단에, 그 성소에 가면 번제단이 있는데 그 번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삶 속에 십자가로 인해서 이 붙은 불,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드리운 성령의 불이 꺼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불을 꺼뜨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불이 계속 타올라야 된다. 성령의 불이. 이 불이 꺼지지 않고 매일 타올라야만 죄를 이기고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붙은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타올라서 여러분 자신이 거룩하게 살아가고 또 이 불이 다른 사람에게 옮겨 붙어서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되고 거룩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 성령의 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예화 하나 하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 브라이언 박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열여섯 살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삼십오 년간 사시다가 한국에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집안이 대대로 불교 집안으로 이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도 어, 그 무속인에게 연락해가지고 이 어머니가 그 운세를 점치고 해마다 또 때마다 부적을 받아와서 그걸 붙인 집, 집, 집에다 붙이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이분이 젊은 나이에 미국 투자은행을 운영하면서 아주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차도 아주 굉장히 좋은 차, 그 다음에 집도 아주 굉장히 좋은 집에서 사는. 그런데 이게 그런 좋은 집, 좋은 차 타고 뭐 부족함이 없이 사는데 늘 허탈한 거예요. 허전한 거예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의지를 하는가 하면 술, 마약, 쾌락을 추구하고 또 우울증에 걸리고 두 번이나 자살을 시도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십칠일 형하고 같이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형이 이제 세븐일레븐이라는 곳에 딱 가서 아, 내가 커피를 좀 마셔야 되겠다. 그리고 차를 세우고 테이크, 테이크아웃 하려고 이제 커피를 사러 갔어요. 정차하고 있는데 어떤 외국인이 한 분이 이렇게 오더니 묻더래요. 당신 예수 믿습니까? 아니라고 그랬더니 그럼 제가 잠깐 우리 형제님을 위해서 기도해 드려도 될까요? 속으로는 싫어요 이렇게 속으로는 먹고 있는데 입으로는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나왔대요.
그래서 이분이 다가오더니 손을 딱 잡고 기도하더니 자기가 하는 기도를 좀 따라해 주시겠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했대요. 기도는 간단했답니다. 예수님, 당신의 보혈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저에게 성령의 불을 붙여 주옵소서. 아주 단순한 기도인데 그걸 따라했다는 거예요. 기도가 끝나고 당신이 누구냐 물으니까 나는 목사인데 이곳에 집회가 있어서 왔다고 그러면서 팜플렛을 이렇게 주는데 보니까 정말 목사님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가고 형이 이제 테이크아웃해서 커피를 가지고 왔어요. 마시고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한 일, 이 분이 지났는데 갑자기 자기도 이해할 수 없는 눈물이 솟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쏟아지고 갑자기 대성 통곡이 나오는 거예요. 엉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운전하다 말고 놀래가지고 차를 세우고 너 왜 그러냐? 무슨 일이냐? 나도 모르겠다고. 나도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엉엉 우는 거예요. 일, 이 분 지났는데 또 통곡이 나오더라고요. 또 좀 지나니까 또 통곡이 나오고 계속해서. 일, 이 분 지났는데 이번에는 온몸이 떨리더라는 것입니다. 흔들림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몸에서 막 극심한 경련이 일어나더니 몸에서 무엇인가가 툭 하고 튀쳐져 나가더라고요. 뛰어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도 무려 스무 번이 넘게 자기 몸에서 경련을 일으키고 무엇인가가 뛰쳐나가는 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그런 어두운 세력, 악한 세력이 뛰쳐나가는 거였죠. 놀라운 것은 그 후로 이분이 술, 마약, 담배, 세상의 쾌락 다 끊어버리고 그 순간, 그 후로 우울증이 다 없어져 버리고 그렇게 그를 유혹을 해도 사람들이 유혹을 하고 같이 놀자, 쾌락을 즐기자 해도 그런 욕구가 생기지 않고 딱 끊어버리게 되었다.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그분 안에 죄와 사탄의 불로 가득했던